안녕하세요. 춘천시청 소통 담당관 문재민입니다. 오늘은 춘천시청 직원들을 대상으로 CPR 교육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교육인지 함께 가보시죠.
춘천시 의용소방대 연합회 홍승진 CPR 강사입니다.
오늘 교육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이번에 그 이태원 참사로 많이 돌아가셨잖아요. 근데 그분들 어, 사망 원인이 대부분 압사사고예요. 그래서 저희가 CPR 교육을 일반인 상대로 많이 했었는데 아, 이번 기회에 여기 본청에 있는 공무원하고 춘천시 소속되어 있는 공무원들 전체로 아, 교육을 하게 돼서 오늘 이 일차 교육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교육 과정은 대략 어떻게 될까요?
오늘 저희 강사님들은 열다섯 분이 일 대일로 지금 실습을 하고 있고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삼십 명 일 개조로 지금 계속 내려오시면 저희가 이론 교육하고 동영상 교육하고 바로 실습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직접 교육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이 신동자 와서
일일구에 신고 실시하겠습니다. 환자인 분 바라보시고요. 소리는 크게 내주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괜찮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그 심폐소생술 교육을 받아봤습니다. 자, 오늘 교육 받으신 팀장님 모셔서 인터뷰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이쪽으로. 오늘 교육 받으신 소감이 어떠셨나요?
실제 교육을 받아보니까 상당히 간편하면서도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쉬운 방법이 있다는 걸 직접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에 이런 비상사태가 발생이 되면 어, 혹시라도 적극 대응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그 심폐소생술 교육을 받아봤습니다. 응급 상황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공무원분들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심폐소생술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응급 상황에 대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응급환자가 지금 발생했습니다. 발생했을 때는 환자를 이렇게 보시고 의식하시긴 하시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괜찮으세요? 검정색 정장티 입으신 분 일이구에 신고 부탁드리고요. 파란색 입으신 분 자동 심장 충격기 좀 가져주세요. 환자의 반응을 한번 확인하고 자세는 어깨 너비로 합니다. 깍지 끼시고 환자 보시면서 위치 확인. 씨피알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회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환자가 발생 시 위급사항 자동 제세동기를 우선 가져옵니다. 환자 옆에 비치하시고 파워 전원을 누르시고 꽂습니다. 여기 그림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빗장뼈의 옆에 하나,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이렇게 하셔서 요 심장의 반응의 속도에 따라서 리듬 분석을 실시하니 저희가 삼십 회 하신 다음에 확인, 삼십 회 확인, 리듬에 따라서 실시해 주십시오 하시면은 뚜껑 뚜껑 해서 시작을 하고, 환자와 접촉하지 말아 주십시오. 환자 떨어져 주십시오. 되게 중요합니다. 이게 리듬 분석을 하고 있을 때 환자 옆에 가면은 안 되기 때문에 실시하고 자동 심장 충격기의 반응에 의해서 소리하는 대로 따라주시면 온 국민이 편안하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